아, 이걸 이겼다. 부활절 메타. 와! 야, 무시해, 씨발, 무시해. 무시해, 무시해, 무시해. 포탑 쳐, 제발. 아니, 못 사. 그러면 계속 깔렸어요. 아니. Yes! Another level, another level, top, top, top. 요릭이랑 another level.
그리고 주인님의 이끼를.
눈 감았다.
주인님의 손길이 닿으면 모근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.
뭐야? <laughs> 방금
전 그저 요들일 뿐이에요.
누구인가? 누구인가?
난 할 수 있어.
방금 뭐야 이거?
이제 가볼까요?
뭔데 이거? 야, 뭐야? 방금 뭔데?
게임 제작자는 천재다.
누구인가?
마구마구 흐트러뜨립니다. 자, 됐죠?
아무것도 안 한 머리에 동그란 안경 쓰니까 공부 존내 잘할 것처럼 생겼다.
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뭐가 있거든요? 여기 있다. 이거 찾아요, 이거. 요걸 찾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를 나머지를
나이스! 나이스! 아, 올라프가 그래도 도끼로 잡아줬어. 다행이다. 오! 오! 야야야! 던져, 던져, 도끼! 그렇지! 야, 돌 굴러와요! 야, 이스마! 야, 잠깐만! 아, 야, 도망가. 아, <laughs> 아, 되졌네. 잠깐만. 올라프는 처형당했네. <laughs> 나는 죽었네. 그러면 무략 업그레이드하고.
야, 여기만, 여기 입만 이러는
아니, 그렇게 말하면 안 됐지.
그럼 어떻게 해야 돼?
아니.
살짝이 발라주셨네. 잠깐만.
저도 립 제품이 이만큼이나 있는데, 평생 발라줄 수 있는데 나한테만 내 입술에 저거 다 바르려면 인생 2번 살아야겠다.
쓰지 마라. 독 맞아라. 우리 편 지켜. 아니 개새끼야. 진짜 왜 이러지? 끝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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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내. 오케이! <laughs> 우리는 명예 조회장이니 우리는 다 하셔.
아, 저 내일 할 일 많단 말이에요. 영상 편집도 해야 되고. 요즘 계속 영상 편집을 못 해가지고, 아니, 영상 편집자님을 구했는데 영상 편집자님이 학생이셔가지고 시험 기간 끝날 때까지 못한다고 하셔가지고 7월 10일부터 영상 편집을 하실 수 있다 그래가지고 제가 그 전에 편집을 하려고 그랬는데 님들이 하도 야근시키는 바람에 영상 편집을 못 해가지고 지금 내일이라도 해야 되는데 어떡하실 거예요? 아휴.
오. 나 원래 사람이 남자가 땀에 쩔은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땀에 쩔으면 잘생기지 않았냐? 와우. 땀에 쩔으면 남자들은 잘생겼어. 선여사 옛날 사람이야? 내가 옛날 사람이니까. 내가 너무 야하다고? 내가 뭐가 야해? 땀에 쩔면 냄새나요. 아, 냄새나도 상관없어. 내가 다 혀로 딱. 손 좀 씻고 올게요.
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은 세수를 평소에 안 합니다. 생각나면 해요. 그리고 로션도 안 발라요. 그리고 훈련 있어? 야, 그 싸제 그 위장 크림 없냐? 아, 저거 바르면 피부 썩창 나는데? 이니스프리 없어? 이럴 때 가서 뭐야, 이니스프리 없으면 뭐해, 이거 바르면 되지. 이러면 피부가 아, 너무 힘들다, 너무 힘들다, <laughs> 살 수가 없다 이러다가 한번 뭐 목욕탕 가거나 그럴 때 친구가 뭐 갖고 와, 클렌징 폼. 야, 이거 좋아, 이거 써. 이러면은 어? 이거 한번 써볼까? 야, 이거 좋은 거야? 이러고 하면 피부가 어, 뭐야 이거? 세수도 안 하던 주인님이 이런 거 발라줘?
이게 그 피부입니다. 아, 진짜로.
와! 와, 아니 진짜로 이게 불닭보다 매워. 와, 진짜 매워 이거는. 선생님 1,000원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게 더 많이 매워.
누구인가? 지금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? 누가?
기다려주는 거 진짜 비추라고요? 그래서 저 성군 안 기다려주려고요. <laughs> 내가 아니 말했어. 이게 빌드업이 아니라 내가 성군한테 직접 얘기했어. 나 네 군대 가면 안 기다려줄 거다. 그 개 힘들다. 나 안 기다려줄 거다 이랬더니 그래 내가 2년 뒤 다시 고백할게. 이지랄하길래. <laughs>
입술 박치기도 키스에 포함이 돼 있는지 아니면 순수하게 약간 이게 키스인지 요게 또 중요하거든요.
그거였으면은
예, 요게 또 아, 요거는 좀
혀 넣어야죠, 키스는.
뭔 이야기야 지금.
됐어요. 요거는 좀 됐어.
<laughs> 무슨 이야기하고 있어.
예, 요거는 좀 됐어요. 요거는 이제 딱 이렇게 딱 있으면은 내가 이렇게 스무스하게 이렇게 딱 이렇게 딱 들어가려 그러면은 입구부터 막혀. 예, 입구부터 이렇게 안 들어가. 예, 막아놓더라고 입구를. 옛날에 이렇게 항상 이렇게 열려 있어가지고 이렇게 딱 이렇게 딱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막 이렇게 만나가지고 이렇게 막 이렇게 하고 했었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딱 들어가면 이렇게 막 입구 막 이렇게 막혀가지고 내가 이제 막 가끔씩 이게 막혀 있어가지고 뚫으려고 내가 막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되려고 했거든.
가족끼리는 혀 넣으면 안 됩니다.
이렇게 하니까 갑자기 막 이러더라고. 그래 나 약간 문화 충격 먹어가지고.
나 모자 받은 적 없는데? 아니야. 근데 진짜 쟤 왜 이렇게 나갔냐? 그마저 뺏기는 거 봐. 모자 선물 받고 뺏기는 거 왜 이렇게 나갔냐, 쟤 진짜. 얼굴이 아니라 행동이. <laughs> 고개 숙이고 이러고 있는 것도 똑같고.
오늘 네 계란 먹방 같이 하실 분은 <clears throat> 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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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뿅! 우리 자, 모 스트리머분께서, 예, 귀도 그렸거든요. 아, 노돌리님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사람들이.
시시? 진짜 어이가 없네. 딱 기다려라, 투수들. 너네.